네, 안녕하세요. 산타는 아빠입니다. 오랜만에 업로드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일부 많이는 못 보여드리는데, 작년에 한 50kg, 그 전에는 20kg, 10kg 이렇게 캤던 천마자리인데요. 천마 구강자리인데, 네, 벌목이 다 되어버렸습니다. 완전히 벌목이 다 됐어요. 제가 이게 전체 사진을 공개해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천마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건 밭에서 쓰레기도 날라와 있고, 오늘은 왠지 느낌이 쓰레기만 치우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우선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게 어느 정확히 요게 작년에 숙주목, 요게 나무 큰 게 있었고, 작년에 제가 장마 오기 전에 나무 토막을 몇 개 갖다 놨는데 그것도 다 없어졌네요. 우선 천마가 나와 있는지, 우선은 이게 지금 데미지는 입은 것 같아요. 포크레인 자국이 이렇게 많이 나거든요. 이게 데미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양이 나올지 천마가 나왔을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여기, 야, 이 와중에 나왔네요. 이거 보이시죠? 홍천마 두 개가 보입니다. 문제는 이런 종마들이 포크레인 작업 때문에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건 또 뭐야? 참. 야, 이거는 그냥 나와 있네요. 나와서 말랐네요. 여기 종마들이 엄청 많네요. 이거 보세요. 야, 이거는 뿌리가 나왔던 건데, 이게 싹대가 부러졌어요. 아, 잠깐만요. 이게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지금. 야, 이 종마들이 엄청 많네요. 야씨, 제가 관리를 잘 해놨는데, 아, 이렇게 되면 골치 아픈데. 잠깐만요. 아, 우선은 홍천마로, 작년에도 홍천마가 나왔고, 올해도, 아, 여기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아, 싹대 보세요. 요거 실한데요. 그래서 몇 개는 캘 수 있을 것 같은데 데미지는 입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와, 역시 여기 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 이것도 대물이네, 대물. 아, 근데 이거 벌목을 해놔서 어떡하지? 아, 참. 야, 이 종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마들이 뒤지면 다 종마예요. 제가 작년에도 설명드렸잖아요. 엄청나게 이 종마들이 많은 곳이라고 잘 묻어놓고 갔는데, 이게 만약에 완전히 깎아서 밭으로 만들면 이 자리가 없어질 거고요. 아, 참 안타깝습니다. 이거 파놓으면 다 종마가, 야, 큰일 났네요. 아, 여기도 하나. 아, 종마들 나오는 거 봐요. 아까워 죽겠어요. 이런 거 다 묻어놓을 거예요, 제가 또. 아, 요 싹대 하나 보이고요. 이야, 요 숙주목이 없어져서 문제가 좀 되긴 될 것 같은데요. 아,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죠? 제가 몇 년째 관리를 잘 했는데, 야, 이렇게 많이 묻혀있을 천마가 아니거든요, 이 자리는. 근데 포크레인으로, 아, 참.
야, 종마들 다시 묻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흙이 너무 많으면, 어우, 이거 보세요. 종마들. 야, 잠깐만요. 이쪽에 저 나무가 이쪽에 있었으면 이쪽 자리가 많았을 텐데. 야, 아, 속상하네요 진짜. 아, 이를 어쩝니까? 이를 어째요. <laughs> 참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아, 산을 왜 이렇게 벌목을 하지? 종마는 엄청나게 많아요, 이 자리도. 근데 이제 벌목을 한다고 해서 자리가 없어지진 않아요. 여기서만 더 이상 안 건드려 놓으면 장비 갖고, 아이고, 그러면 괜찮은데, 아, 뭐 땅을 밟고 뭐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우선 쑥주목이 다 날라갔어요. 아이고, 이거 부러졌네. 짝대가 여기 있었으니까, 아, 제가 부러뜨렸네. 이 종마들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아, 이렇게 많아요. 제가 관리를 잘 했거든요. 천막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예, 한번 자리를 만나면 종마들이 수천 개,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수천 개가 나와요. 조그만한 것들이. 아, 종마들이 여기는 나중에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가슴이 아픕니다. 이를 어쩝니까? 안타깝습니다. 아, 참. 이쪽에도 자리거든요. 이쪽에도 제가 볼 때는 천마 자리인데 지금 안 보여요.
없어진 것 같아요, 자리가. 이야, 큰일 났네. 하여튼 올해 2023년, 예, 첫 천마가 이렇게 나왔어요. 아, 좀 아쉬운데, 나중에 좀 시간이 흐르고 요번 비 끝나고 나서 한 번 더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네. 아휴, 쓰레기 챙기고. 아, 참. 쓰레기도 챙겨가고, 요것도 1kg가 넘겠네요. 요 양만 해도. 무게가 많이 나갔던, 요거는 이제 평소 사이즈, 조그만한 사이즈들이고요. 이제 평소 사이즈들이 이렇게 커요. 큰 사이즈들은 그렇고, 그리고, 아, 비닐. 아, 솔직히 산주는 밉지만, <laughs> 아, 이런 거 치워줘야 되겠죠? 산에 다니신 분들, 뭐 쓰레기 있으면, 예, 주위에 있는 것들은 엄청 많으면 다 가져오지 못해도 어느 정도는 큰 것들은 좀 수거해서 왔으면 합니다. 예, 홍천마 몇 개 봤고요. 며칠 또 비 내리고 나서 한번 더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저쪽에 한 자리가 더 있는데, 아, 요 근처에, 여기가 홍천마 나오는 자리고요. 아, 요쯤이 청천마가 나오는 자리예요. 되게 가깝죠? 원래 천마는 근처에 다 있어요. 아, 나온 거 없어요. 여기도 나온 거 없고요. 아, 이렇게 싹 벌목이 됐네요. 아, 참. 싹 벌목이 됐어요. <clears throat> 아, 요 자리인데 이쯤에도 천마가 많이 났나도 한 2, 3kg쯤 났던 자리거든요. 한번 살짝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지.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가 나왔어요. 아, 얘도 사이즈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벌목을 하고 나서 톱밥이 좀 보이네요. 여기는 제법 깊이 막혀 있네요. 원래 이렇게 깊게 나오진 않는데 제가 볼 때는 포크레인 작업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 자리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무릎이 헬레코스 때문에. 여기도 하나 했습니다. 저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쳐다보고 있어요. 아, 저 사람 뭐 하나 싶은 거겠죠? 아, 여기에 더 있을 것 같은데 참 안타깝네요. 이렇게 하여튼 천마라는 것은 그렇게 햇빛이 있어도 이렇게 벌목을 해도 살아남기는 해요. 근데 분명히 데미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데미지가 있고요. 아, 속상합니다. 원래 지금쯤이면 그래도 못해도 10kg는 했을 텐데 한 자리에서. 이쪽 자리도 완전히, 예. 아, 이 영상 보고 아마 찾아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보여드리려고, 예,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예, 킨 거예요. 에휴, 잠깐만요. 아, 아니구나. 원래 이런 사이에도 나오기는 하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요번 비 주말까지 비가 잡혀 있어요. 그거 끝나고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닥을 이렇게 보는데 없네요. 아, 여기 좀 봉지하고 이런 거 좀 치워서, 예, 눈에 보이는 것들, 뭐 땅에 묻혀 있는 거는 제가 해드릴 수가 없고, 이런 것들을 해서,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너무 업데이트 많이 못해서 죄송하고요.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요. 네, 하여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